아, 그리고 어제 그 사이트 보면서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제가 몇 개 찾긴 했거든요. 가장 강력한 스킬, 이 커뮤니티 사이트 글. 여기서 이거 북정중원은 그대로 이름이 북정중원이더라고요. 이런 것도 이제 뭐 데미지 감소, 차단, 차원, 뭐 치유 차단 해제 뭐 이런 거 찾아보면 찾긴 할 거야. 뭐가 뭔지는. 네, 이름이 정확하지 않아가지고. 북정중원은 북정중원 그대로 있더라고요. 중원북벌 이거예요. 대관량인가 본데 꽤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거 뭐야, CC기 조합 덱, 뭐 이순신, 이세민, 부티카, 거기다가 뭐 저거 뭐야, 아, 또 CC기 넣는 게 있었는데, 뭐 표트르 아니면 뭐 샤를 이런 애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샤르르는 쓰면 안 되겠다. 샤르르는 부여하는 역할은 아니고 데미지를 주는 역할이니까. 이렇게 속성을 퍼센티지로 감소하는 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피로 상태도 확실히 좋고. 아, 피로가 속성 감소하는 거구나. 데미지도 괜찮고. 일단 패시브라는 점이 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WS인 스킬들은 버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딱 봤을 때. 지금 딱 9개 있는데 얘네는 제가 한번 체크를 해봤거든요. 요거 뽑으려면 돈을 얼마나 써야 되나? 100만원 써야 돼. 얘네가 나올 확률이 0.3%가 그렇습니다. 얘네가 나올 확률이 지금은 WS 스킬이 5개가 열려 있고요. 나중에 이제 연대기가 좀 지나고 나면은 조금씩 추가돼가지고 9개가 총 뽑을 수 있는 것 같은데, 확률 확인을 해보시면은 여기 랜덤 SS 레벨 스킬 전체 카드가 0.2%, 0.3이 아니라 0.2%였네요. 그래서 이거 계산해보면은 100만원 써야 돼요. 100만원이 어떻게 계산된 거냐면 메모장을 또 켜볼게요. 상당히 비싼 스킬입니다. 이거. 자, 120 루비가 2,000원인가? 100. 아, 잠깐만. 잘못 봤네요. 60 루비가 1,200원이죠. 요거를 이제 루비가 그럼 하나의 가격이 얼마냐 나오잖아요. 1대 20의 가치가 있잖아요. 20 곱하기 60 하면 1200원이 되니까. 그러면 1루비의 가격은 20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기본 가격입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이거를 깡루비로 사지 않고 여러가지 뭐 이벤트 혜택 이런 걸로 좀 사다 보니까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확실히 맞는데요. 그냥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100만원어치만큼은 우리가 이런 걸로 못 받아요. 아직은. 월간 혜택 투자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죠. 한 1년, 2년 해야 100만원어치의 루비를 좀 싸게 얻을 수 있는 시간을 들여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깡으로 저 지금 스킬, WS 스킬을 진짜 그냥 평균적인 확률로 얻겠다 하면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 0.2% 확률입니다. WS가 나올 확률은 0.2%. 0.2%라는 말은 이게 100%가 돼야 한번 뽑을 수 있다. 평균이라고 보면은 500을 뽑아야 되죠. 500번이죠. 100%가 되려면 500 곱하기 0.2가 해야 100%가 되니까, 그죠? 500번 뽑기를 해야 됩니다. 이 한 번 뽑기가 가격이 얼마냐? 거의 100루비예요. 98루비인데 그냥 100으로 치환을 하죠. 계산하기 편하게. 그러면 한 번 뽑기가 이제 100루비고 한 번 뽑기의 가격은 그러면 2,000원이죠. 생각보다 좀 싸진 않네? 요즘 근데 모바일 게임들에서 한 번 뽑기 2,000원 이상 많이 하니까 뭐 3,000원, 5,000원 하니까 이 정도로 하고 뭐 생각해도 그렇게 거부감이 들진 않네요. 아무튼 이 정도로 봤을 때 그러면 2,000 곱하기 500을 하면 됩니다. 네, 실수할 수 있으니까 계산기도 열어가지고 어느 정도 견적 나오죠. 근데 100만원. WS 카드가 나올 확률은 100만원이에요. 다만 이 게임이 좀 리니지 같은 느낌이 좀 저는 들더라고요. 리니지 같은 경우에도 그 영웅 변신, 영웅 인형 이런 애들은 가격이 좀 많이 가격대가 높아요. 대신 그 이하에 있는 희귀 애들은 가격이 좀 저렴하죠. 그래서 이게 갭이 생겨요. 과금러들과 어떤 갭이 생기는 구간이 영웅인가 희귀인가 였어요. 리니지 같은 경우에도. 이 게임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희귀 구간을 되게 많이 줍니다. 퍼줍니다. 그러니까 공짜로 뭐 공짜 뽑기가 5회로 있는데 여기서도 에픽이 잘 나오고 뭐 A급 스킬도 나오는데 A급 스킬이 또 뭐야 저거 그것도 되죠. S급으로 진화도 가능하죠. 진화도 가능해서 효율도 좋아지고 돈을 안 쓰더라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딱 이 경계가 나눠집니다. 더블 S가 있냐 없냐의 차이로. 에픽이나 혹은 거기다가 우리가 뽑기를 할 때도 보면은 지금 뭐 이 확률 버프를 받고 있는 연소 상태라서 좀 더 많이 받겠지만은 육성 영웅도 되게 잘 나와요. 이게 지금 보시면 랜덤 레전더리 영웅의 배지, 그리고 뭐 레전더리 에픽 영웅 배지, 그런 카드가 아니라 이거죠. 랜덤 레전더리 영웅 자세 카드. 요거를 받는 게 이제 이 영웅들을 하나씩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두 개가 나오면 이제 각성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데 확률이 거의 한 4% 가까이 됩니다. 거기다 배지까지 더하면은 한 5% 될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과금 안 하신 분들도 한 두세 개는 갖고 계실걸요 아마? 뭐 공짜로 받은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로 잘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좀만 지나면은 전설 카드는 명함은 다 딸 수 있을 정도로 많이 퍼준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걔네를 이제 빨갛게 물들이는 진급 과정이 좀 이제 과금러와의 역할이 이제 분배가 좀 나눠질 텐데, 그건 뭐 어떤 게임이나 다 비슷하죠. pay to win에선 비슷한데 여기서는 딱 이 경계가 나눠져요. 100만원에 SS 카드 하나 나눠집니다. 더블 S 카드를 하나 갖고 있느냐 100만원 정도 썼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보면은 SS 카드가 정말 효율이 좋고 정말 좋은 사기급 카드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있으면 어떤 덱이 완성이 딱 되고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전쟁의 재앙도 마찬가지고 오스만의 검, 후사르 진군, 발칸의 방패 다 한 번씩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애들이 딱 어떤 영웅과 조합을 해가지고 덱을 짜면 좋은 느낌인데, 다만 이 게임 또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막 100만원 못 쓰는데 여기 있어요. 대가타긴이 있습니다. 대가타긴 아까 우리가 봤던 더블 S 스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영구적인 건 아닌데 이번 한 시즌에 한도로 해가지고 임대를 할 수 있어요. 내가 이제 어떤 영웅들이 다 맞춰졌고 다른 스킬들이 좀 맞춰졌는데 S급 스킬 같은 경우 그걸 이제 이걸 하나 얻어가지고 하면은 완성이 되는 거죠. 얘는 triple S네. 후사르 진군은. Triple S도 있어? 잠깐만. 후사르 트리플이야? 여긴 더블 S네. 아무튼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자금을 고민하시는 분들 참고해 보세요. 아, 나는 더블 S를 가질 사람인가 아닐 사람인가 견적을 내시라. 저도 이제 좀 자각을 했어요. 아, 나는 더블 S까지는 지금 당장은 힘들겠다. 한 뭐 두세 달 지나가지고 하면은 운이 좋으면 얻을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마음을 좀 다잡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군을 연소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레오니다스도 많이 퍼주니까.
레오니다스 관련된 스킬도 되게 많이 나와서 S급 스킬이 보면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A급 기반이었던 스킬들도 많이 나와가지고 조각을 많이 모았더니 진급도 많이 돼서 지금 S급으로 보이는 것들이 지금 보면은 18개나 되죠. 이 정도면은 덱 한 두 개는 짜고도 남거든. 물론 조합들이 다 완전하게 알맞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굴릴 수 있지 않을까. 여기다가 타긴을 이용해서 타긴, 지금 장인 타긴이랑 대가 타긴 이용해서 덱 하나는 좀 몰빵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소과금러, 저 같은 소과금러는 이런 식으로 고려를 좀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